마태복음 7장 7절. 구하라, 찾으라, 두드리라. 예수님은 이 말씀이 중요하기 때문에 세 번씩이나 반복하신 걸까요? 천만에요. 첫째, 구하라는 기도의 시작입니다. 아이가 부모에게 손을 내밀듯 하나님을 믿고 내 필요를 솔직하게 말하는 신뢰의 단계입니다. 둘째, 찾으라는 더 나아가는 것입니다. 이제 가만히 앉아있지 않고 잃어버린 보물을 찾듯이 응답을 향해 움직이고 하나님의 뜻을 살피는 구체적인 행동의 단계입니다. 셋째, 두드리라. 이것이 기도의 하이라이트입니다. 혹시 내가 나아가야 할 문이 닫혀 있나요? 이것은 열릴 때까지 포기하지 않는 끈기와 간절함의 단계입니다. 벽을 뚫을 기세로 매달리는 거죠. 그러므로 기도는 점점 깊어져야 합니다. 입으로 구하고 몸으로 찾고 온 마음으로 두드리는 것. 이것이 예수님이 말씀하신 진짜 기도입니다. 여러분은 지금 어느 단계에 계신가요? 점점 더 깊어지는 기도가 되기를 바랍니다.